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 오늘은 해가 좋아서 그런지 선인장들이 꽃을 활짝활짝 폈어요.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선인장 한번 올려보려고 판매 영상 어, 찍으려고 어, 유튜브 열었습니다. 음, 이 아이들 비와오 정말 예쁘죠? 꽃들이 활짝활짝. 어쩜 이렇게 예쁜 자연의 색이 있을 수 있는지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꽃들이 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 아이들 꽃대를 활짝활짝 꽃을 폈고요. 또 자태양도 꽃이 활짝 폈고요. 그리고 이 아이 돌기남봉옥도 꽃대가 활짝 폈고요. 어쩜 이렇게 자연의 색깔들은 이렇게 예쁜지 신기할 정도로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들 오늘 꽃핀 아이들 몇 가지 판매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쁜 아이들 꽃 조금만 더 감상하고요. 영상 올리겠습니다. 저 노란 꽃을 올린 아이는 솜털같이 털이 굉장히 많이 난 아이인데 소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빨갛게 지금 꽃이 예쁘게 옆에, 옆에 꽃, 꽃이 한 것처럼 예쁘게 올린 아이 레드파이. 핑크색 꽃이 엄청 예쁘게 올라온 종귀옥. 그리고 단아한 꽃의 색깔을 보여주는 신천지. 자, 너무나도 예쁘게 둥글게 수형을 잡아서 꽃을 올린 홍채옥. 얘도 정말 예쁘게. 그리고 우리 집 얼굴마담 송화. 이 아이도 정말 예뻐요. 직접 보면은 정말 놀라실 거예요. 엄청 크거든요. 그리고 또 예쁜 아이 기선옥. 이 아이도 정말 대품이어가지고 자구도 엄청 많이 달린 멋진 아이 기선옥.
자, 이제, 어, 판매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고 계신 아이 신천지입니다. 우리 집에서 제일 큰 신천지이고요. 꽃이 한 다발 피어서 지금 제일 예쁜 아이 먼저 영상 올려드려요. 그럼 지금부터 작은 소품 신천지 보여드릴게요. 보고 계신 신천지 만원짜리이고요. 사이즈는 대략 한 구 센티미터, 가시까지 다 한다면 거의 풀분에 가득 찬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가격 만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도 가격은 만원이고요. 자, 꽃대 하나는 피었고 하나는 머물고 있, 머금고 있는 예쁜 신천지. 이 아이 보고 계신 아이도 만원짜리고요. 그리고 조금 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아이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큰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가시까지 다 한다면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이만 오천 원이고요. 조금 더 뒤로 가보면은 더 큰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꽃이 동그랗게 화관을 쓰고 있는 홍채옥입니다. 조금 전 신천지는 단아한 색감의 엷은 화이트색이었다면 이 아이는 핑크색을 갖고 있는데요. 정말 예쁜 홍채옥. 가시도 그렇게 무섭지 않고요. 가시 같은 경우에도, 어, 많이 따갑지 않은 부드러운 아이입니다. 보고 계신 아이는 같은 홍채옥인데요. 이 아이 판매가 삼만 원이고요. 지금 꽃만 예쁘게 머금고 있어서, 꽃망울만 예쁘게 머금고 있어서 배송될 때쯤이면은 예쁘게 활짝 필 홍채옥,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보고 계신 아이 레드파이입니다. 선인장 자체가 레드색으로, 레드색으로 바뀐다 해서 레드파이고요. 색깔도 정말 예쁜 붉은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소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 전부 다 가격은 동일하게 만 원을 가지고 있고요. 만 원대이고요. 전부 다 꽃이 활짝 피진 않았고 전부 꽃대만 올리고 있는 굉장히 예쁜 아이들입니다. 어, 선인장들은 그 판매를, 아니, 그 택배를 보낼 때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흐-, 어, 화분에서 빼가지고 선인장만 보내드릴게요. 계신 아이 종귀옥 선인장 꽃입니다. 이 꽃은 정말 꽃 자체가 큰 송이를 갖고 있고요. 지금 나머지 종귀옥들은 꽃대만 머금고 있고 이 아이만 꽃이 활짝 피었는데요. 이 아이 사이즈 정말 커요. 네, 이 아이 사이즈 한 십오 한 삼 센티미터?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크네요. 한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하는 사이즈로 종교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아이 청아환, 이 아이 가격 만 오천 원짜리이고요. 이 아이도 꽃이 피면은 정말 예쁘게 노란색 꽃이 필 것 같은데요. 이 아이들 배송될 쯤이면은 집에서는 청아환 꽃을 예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 청아환 만 오천 원이고요. 어, 대체적으로 청아환 사이즈 한 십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 슈퍼노바인데요. 슈퍼노바가 굉장히, 어, 크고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 음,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로, 어, 슈퍼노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보고 계신 아이 대품인데요. 오베사. 이 아이들은 암수가 따로 구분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이 아이들보다, 어, 다 작은 아이들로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보고 계신 아이 오베사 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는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암수로 구분되어 있는데 꽃가루, 꽃가루가, 꽃 모양이 많이 있으면은 암컷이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수컷으로 저희들이 구분을 해요. 이 아이들 오베사 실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 만 원짜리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 퍼플럼 대품인데요. 이 아이들 꽃 색깔이 정말 빨갛게 예쁘게 피어있는 아이들이고요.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동안은 계속 예쁜 꽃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아이 대품 만 오천 원짜리고요. 선인장 사이즈 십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퍼플럼 소품이고요. 가격은 팔천 원짜리인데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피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예쁘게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아이 퍼플럼 팔천 원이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 발기아넘 선인장입니다. 꽃이 정말 예쁘게 이 아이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예쁜 아이고요. 이 아이 가격은 만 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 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 발기아넘 만 원짜리 선인장이었습니다. 아, 지금 꽃이 너무 예쁜 아이 투구입니다. 이 아이들은 투구는 정말 꽃이 화려하고 예쁜 아이들인데요. 자, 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조금 작은 아이 투구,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투구 만 오천 원짜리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이만 원짜리입니다.
투구는 꽃이 정말 예쁘고 화려한 아이인데요. 한번 키워보셔도 매력 있는 아이, 특히 가시가 없어서 정말 좋은 아이, 예쁜 아이들 한번 키워보세요. 자, 이 아이는 비와옥인데요. 꽃이 정말 예쁘죠. 이 아이들은 집에서 직접 씨앗으로 파종해서 만든 실생 비와옥인데요. 이 아이들 가격은 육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 정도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보통 사이즈고요. 이 아이들 꽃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쁜 아이들이고요. 저 같은, 저는 지금 이렇게, 음, 여러 아이를 합식해가지고 지금 심어 놓았거든요. 이 아이 비와옥 개당 육천 원짜리고요. 그리고 군생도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삼두 군생도 있고 육두 군생, 삼두 군생 해가지고 대품 아이들도 있거든요. 이 아이들은 군생 비와옥은 이만 원이고요. 또 옆으로 보시면 굉장히 큰 비와옥이 있어요. 정말 꽃대도 많이 올리고 꽃도 정말 예쁘고 등치가 어, 엄청 큰 비와옥. 이 아이 가격 만 원, 이만 원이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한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한 십이 센티미터 기본적으로 넘고요. 비와옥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한 몸인데 엄청 큰 군, 엄청 큰 예, 꽃이 엄청 예쁜 비와옥 이만 원짜리 음, 비와옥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한번 키워보셔도, 어, 만족하실 거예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아이는 무자 꽃이, 그 가시가 없어서 무자라고는 이름이 붙어 있는데요. 무자 미도화. 이 아이들은 꽃이 정말 예뻐가지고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입고 되어서 거의 많이 소진되고 있고 꽃이 너무 예뻐서 만족도가 높은 아이 무자 미도화. 개당 만 삼천 원짜리이고요. 그리고 지금 옆에 보고 계신 아이들은 포개젤리인데요. 이 아이들도 꽃이 정말 예뻐가지고 지금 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입고 되어서 계속 판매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꽃이 기존에 하우스에 있던 애들은 다 피어가지고, 어, 주인들 찾아서 다 갔는데 이 아이들은 지금 꽃대를 이제 올려서 집으로 가지고 가시면, 어, 꽃을 충분히 보실 수 있는 예쁜 아이들 포겔젤리입니다. 이 아이들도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들이니까 한번 꼭 키워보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 님의 향기 실생입니다. 접목 그 선인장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씨앗으로 파종해가지고 직접 키운 실, 내가 직접 키운 건 아니고요. 농장 사장님께서 직접 키운 실생 님의 향기 선인장이고요. 이 아이들은 꽃이 한번 싹 졌어요. 근데 다시 또 보니까 꽃대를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 또 조만간에 꽃이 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영상에 올리고요. 이 아이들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꽃대가 올릴 것 같아서 님의 향기 꽃 정말 예쁘고요. 님의 향기 어, 말, 음, 선인장 이름대로 향기가 정말 좋은 아이 님의 향기 꽃 한번 키워보세요. 이 아이들은 한 포트당 실생이어서 삼만 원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아이 세계 지도금 선인장인데요. 이 아이는 꽃대가 쭉 올라와 가지고 꽃이 활짝 피는데 정말 나팔처럼 꽃 자체가 굉장히 웅장하고 큰 아이이고요. 이 아이들도 꽃이 너무나도 예뻐서, 어, 한번 키워보셔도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가시도 없고 꽃도 정말 크고 예쁜 아이, 그리고 꽃이 계속 폈다 졌다 하는 그런 예쁜 아이 세계지도금 한번 키워보세요. 아, 지금 보고 계신 아이 대품 기선옥입니다. 기선옥은 저렇게 꽃이 피는데요. 정말, 어, 화관을 머리에 쓴 것처럼 정말 예쁘죠. 저 아이 기선옥 이제 소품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소품도 한번 키워보세요. 지금 보고 계신 아이 기선옥 소품인데요. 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는 대략 어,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 기선옥 꽃 정말 예쁘고 나팔처럼 길게 올라와서 꽃대를 올리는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가격은 만 원이었습니다. 자, 화분, 그 선인장 판매 영상 이것으로 마칠게요. 많이 많이, 어, 관심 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문자 주세요. 여기는 낙안에 위치하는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